자, 시즌1 3일차 수요일 거 시작할게요. 수요일 거 시작할 거고, 오늘 추가된 컨텐츠가 있습니다. 유전자 재조합이라고 추가된 컨텐츠 있는데, 이거는 꼭 쿨타임을 다 소모하세요. 이거 성장하는데 엄청 도움이 많이 됩니다. 성장하는데 도움 많이 되고, 일단은 VIP 수령했고요. 그 다음에 열차 대충 태우고요. 이게 시작 시간은 연맹마다 다르기 때문에 알아서 탑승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트럭 보낼게요. 트럭을 발송하고, 은밀은 얘기 안 해도 알겠지만 주황색으로 보내는 게 좋아요. 주황색으로 일단은 발송을 할게요. 네, 은밀 다 발송했고요. 오늘 일단은 가방을 여시고요. 드론 파츠를 다 까세요. 오늘 드론 파츠 까는 날입니다. 드론 파츠 다 오픈하시고요. 오픈하시고 드론 레벨업 하시는 날이에요. 드론 여기 능력치랑 강화 시스템 강화, 다시 능력치 한 아니고요. 스킬 칩은 해도 상관없고요. 강화 시스템도 해도 상관없습니다. 상자만 오픈 안 하면 돼요. 그리고 파츠는 대량 합성으로 레벨업 해주시고요. 뭐 선택권은 나중에 쓰시면 되니까 일단은 이거 하시고, 그 다음에 시즌 배틀 패스 보상 받으시고, 이거 유전자 재조합을 돌리면요. 돌리면은 이 단백질을 주거든요. 단백질을 주면은 그 단백질 기반으로 우리 농장 있잖아요. 농장 이거를 올리시면 됩니다. 저게 생각보다 많이 주거든요. 저거 하시고, 그리고 저게 그 집결 있잖아요. 이거 치료를 하셔도 보시면은 여기 우편에 시즌 여기에 치료만 해도 조각을 줍니다. 유전자 조각 저걸 줘요. 그리고 아니면 이런 집결 있잖아요. 집결을 탑승하셔도 주고요. 저거는 하루 제한이 100개인가 그런데 아마 엄청 많이 주니까 탑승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주변에 이렇게 딱 둘러보고 치료를 하세요. 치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연대부터 볼게요. 연대가 파츠 상자 오픈하는 거랑요, 레이더 까는 거랑, 그 다음 테크 있는데, 테크에 이제 오늘 명예훈장이잖아요. 그러면 일단 레이더부터 대충 돌려놓고요. 돌려놓고, 그 다음에 연맹 테크 기부하시고요. 기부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영법이 있잖아요. 영법도 설명을 해주고 갈게요. 영법이 하루에 하나 뽑는 거잖아요. 하루에 하나 뽑는 거 그냥 뽑으시면 되고, 생존자도 마찬가지고 뽑으시면 되는데, 지금 이게 영법이 앞 서버 저희 바로 앞에 한 100번대 한 80번대 앞만 해도 여기 이렇게 바가 생기면서 200회 뽑기 시 6월 10개 선택이 있는데, 지금 패치가 안 돼서 그런 건지 아직 저희는 안 떠요. 안 뜨는데, 그래서 목요일날 이거 모아둔 거 목요일날 까셔도 상관없고요. 까셔도 상관없고 안 까셔도 구상할 수 있으면 모아둬도 상관없어요. 무방해요. 그냥 나중에 조각만 생각하시면 안 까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목요일날 영법으로 들어갑니다. 목요일날 영법으로 들어가니까 이것만 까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이거는 영법에 들어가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해드려요. 설명해드리고, 그리고 보자. 오늘 테크 같은 경우에는 연맹대결, 화물차, 특전사 이쪽 계통을 찍어 주셔야 점수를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점수를 많이 먹을 수 있고, 이 훈장 쓰는 거, 훈장을 써야지 점수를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혹시 구상하실 거라면 훈장 꼭 소모를 많이 하셔야 되고, 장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 지금 한번 해놨고요. 그 다음에 점심때쯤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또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저녁에 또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3번 정도. 그 다음에 잘 하면은 뭐 가속권이 넉넉하면은 다음날 아침까지 해서 총 4번 테크를 올릴 수 있어요. 가속권 쓰실 때. 그리고 지금 도시건설은 가속권 쓰시던지 아니면 결제하셔도 상관없고요. 가속권 플러스 결제로 대충 때우시면 되고요. 아니면 어제 포장지 남은 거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유닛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높은 티어 하나, 그 다음에 가장 낮은 티어보다 하나 낮춰서 뽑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테크가 이때가 피크거든요. 이때 피크니까 이때 가속권을 팍팍 쓰세요. 그러니까 장관 받으면은 가속권 써서 다음 거 찍어야 되는 거 맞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테크 시간에 장관 받으면은 가속권을 써서 두 번, 두 개, 세 개 정도 올리거든요. 한 번에. 그런 식으로 하는 게 편해요. 편하고, 그 다음에 드론은 체력 쓰는 거고요. 영법 3시인데 무시하고요. 그 다음에 7시 마찬가지로 가속 쓰거나 가속 5분짜리 600개, 이건 딱 점수거든요. 요거 하시거나 결제를 도시건설 때 하시거나, 오늘 테크 때는 어차피 가속권 쓸 거니까 삼상하는데 문제가 없고요. 도시건설 요것만 빡세겠네요. 요것만 가속권이 어제 써서 없다면은 결제하시는 분들은 이 시간대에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은데 오늘은. 아무튼 재조합 이거를 꼭 쿨 남기지 마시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기 변이 조각 보이시죠? 생각보다 많이 줍니다. 생각보다 많이 주니까 요걸로 성장을 하시면 돼요. 여기 가방 안에 있거든요. 가방 안에 있으니까 요걸로 15렙, 15렙, 14렙을 올려주시면 돼요. 이걸로 스노우볼을 굴리시면 됩니다. 이제 처음 이제 좀 힘들었던 거를 이제 좀 풀어준다 이런 느낌으로 유전자 재조합으로 이거를 농장을 빨리 올릴 수 있게 해주는 거니까 꼭 이거 쿨 타임 30회 이거를 다 채우지 마시고 다 쓰세요. 쓰시고 이거 보물, 은밀 보물이랑 마찬가지로 여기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환하시면 돼요. 일단은 그러면 오늘 거는 대충 설명 끝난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할게요.